저는 두피 스케일링이라는 메뉴를 추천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두피 스케일링을 전달을 할 때 샴푸에도 제거되지 않는 각질, 노폐물, 피지, 불순물 같은 것들이 두피에 남아있어서 모공을 막고 이런 것들이 트러블이라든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치아 스케일링 하듯이 제거를 해야 한다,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죠. 그런데 두피는 그렇게 노폐물이 많이 낄 수 있는 환경도 아니고 샴푸만 꼼꼼히 해도 피지라든가 각질, 노폐물들은 충분히 제거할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고객님들한테 전달할 때 샴푸의 사용 방법이라든가 습관을 좀 바꿔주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스케일링을 보통 하게 되면 오히려 두피가 건조하고 예민하게 만들어지는 상황들을 초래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습이라든가 뭔가 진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바꿔가야 되는데, 그냥 단순히 스케일링만 한다고 해서 두피가 건강하게 될 수는 없단 말이죠. 스케일링 말고도 사실 뭐 자극 없이 노폐물을 제거하는 방법들은 많습니다. 뭐 대표적으로 브러싱을 하는 방법도 있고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천연 오일을 가지고 불필요한 각질과 노폐물들을 불려주는 작업만 하기도 합니다.